찬미 예수님, 찬미 성모님, 청주지부 박정민 미카엘입니다. 네, 주님 성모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총을 나누고 주님 성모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3년 생활 동안 대학을 진학하고자 수시전형으로 교내 성적과 학생부 종합전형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지만 결과는 지방거점 국립대학교에 갈 수 있는 성적이 겨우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충북권과 대전권에 있는 국립대학교에 진학하고자 했습니다. 작년 입시 결과를 보니 충분히 될 것이라고 담임선생님께도 그러셨고 저도 당연히 붙을 줄 알고 그렇게 썼습니다. 하지만 서울권 대학교에 가고 싶은 마음이 아주 없었던 건 아니라서 원서 쓰기 일주일 전에 당연히 떨어지겠지라는 생각으로 서울 중위권 대학교에 하나 더 원서를 썼는데요. 결과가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연히 붙을 줄 알았던 지방권 대학들이 1차 합격부터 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담임선생님께서 조금 당황을 하며 그 상황을 더 지켜보자고 하셨습니다. 저는 살짝 당황스럽지만 붙든 안 붙든 다 주님 성모님께서 이끌어 주실 거라고 믿고 그 다음에 나올 합격자 명단을 기다리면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수능 이후에 이제 서울권에 있는 학교 1차 합격자 명단이 나오는 날이 저는 당연히 떨어질 줄 알고 아, 떨어지겠지 하고서는 편안한 마음으로 1차 합격자 명단을 봤는데 거기 1차 합격을 한 것입니다. 지방권 학교는 다 떨어지고 그 높은 학교만 1차가 붙은 거라서 당황할 새도 없이 일단 주님 성모님께 맡기고 2주 동안 2차 면접 준비만 했습니다. 최근에 나눠주신 은총의 상본을 이제 몸속에 품고서 면접을 임했는데 주님 성모님께서 도와주신 덕에 면접 준비 예상 질문지에서 70% 이상이 적중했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최초 합격을 발표했을 때 예비 4번이 나왔습니다. 1차 추가 합격자에서는 3명이 빠져서 예비 1번으로 갱신되었는데 주님 성모님 안 붙어도 감사한 것이지만 저 어떡해요 이렇게 하면서 너무 죄송한 거예요. 저희 부모님께도 주님 성모님께도 죄송하고 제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떨어지나 보다 하고 정시 지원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지막 합격을 제가 붙은 것이었습니다. 낮은 대학교는 다 떨어지고 가장 높은 대학교를 붙은 것이어서 이거는 거의 입시에서 0% 가까운 것이고 저희 담임선생님과 저희 부장선생님께서 정말 축하한다, 정말 어메이징한 입시라고 하시면서 축하를 <laughs> 받았습니다. 이것은 제가 한 것보다도 주님 성모님께서 이끌어주신 결과이기 때문에 정말 큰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성모님 은총의 샘물로 받은 그 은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가족은 성모님 은총의 물로 정말 치유를 많이 받았고요. 저도 과거 초등학교 때 아토피 치유받아가지고 또 은총 증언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례로 더 말씀드리면서 정말 은총의 샘물에 온갖 더러운 그 균이 득실득실하다는 그런 사람들의 주장에 반박하고 싶습니다.
저희 아빠께서 2019년도 1월 초에 건설 현장에서 작업을 하시다가 4, 5 높이에서 추락했습니다. 이후 저희 아빠는 걸을 수도 움직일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고, 의사 선생님께서는 조금이라도 더 다쳤다면 신경을 건드려서 반신반의 아예 걸을 수도 없는 그런 상태에 갈 수도 있다고 아주 충격적인 진단을 하셨고, 회복을 한다 할지라도 보조장비 없이 걸어다닐 수 없거나 아니면 후유증으로 제대로 걸을 수 없을 거라고 했습니다. 회복 기간도 반년 이상 걸릴 것이라고 했는데, 저희 가족은 주님 성모님을 믿으니까 주님 성모님께 온전히 맡기고 성모님 물을 아빠한테 주기적으로 바르고 먹게 했습니다. 아빠는 평소에 나주도 찾지 않으면서 성모님 물을 갖다 드리니까 엄청 좋아하시면서 마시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병원물도 안 드시고 나주 성모님 물만 드셨는데, 결과적으로 3월부터는 보조장비 없이 걸으시면서 차 운전도 스스로 하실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되었습니다. 이는 의사의 진단과는 상반된 결과이며 성모님 물로 은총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반신반의가 될 수 있다는 의사 진단을 반하여 이렇게 기적적으로 저희 아빠는 일반인들과 다르지 않게 지금 걸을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성모님 물이 얼마나 좋고 얼마나 위대한가라는 것이 증명된 것입니다. 네, 받은 은총 다 주님 성모님께 영광 돌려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